바로 준비. 오씨, 오씨, 오씨. 그죠? 정석. 바로 준비. 오씨. 나 컨디션 하면서 좀 올리겠습니다. 한 십 프로 한 컨벤션 십 분 정도 해서 땀 좀 빼고 일 분만 더 하시죠. 살짝 준비. 오씨, 오씨. 왼자 좀 올려주셨습니다. 준비. 오씨. 원투부터 하겠습니다. 원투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들어가서 아까 많이 치보니까 천천히 올리죠. 파워로 치지 말고 그렇게. 하나, 둘, 셋, 둘, 들어가서 친다. 네, 그렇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들어가서 친다. 네 개 합쳐서 잡아. 원 치고 나서 당기면 two가 들어가죠. 유스틱 해본 거죠. 당겨놔서 올려치기. 올려치기. 하나, 둘, 셋, 넷 됐습니다. 오십, 다시. 하나, 둘, 셋, 들어가서 친다. 다시 같이 치고 치고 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바로 오십, 준비. 자, 자, 포기 이상 하나, 둘, 셋, 셋, 발차기 좀 풀겠습니다. 안에서 바로 됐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셋. 자기 삼십 개. 하나, 셋, 하나, 셋, 둘, 셋, 넷, 셋, 넷, 셋, 아홉, 셋, 셋. 자, 풀어주겠습니다. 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장 기본적인 원투에서 킥 연결이 가장 기본이죠. 원 당기고 동시에 two. 저기서 뭐 한다. 하나, 둘, 셋. 가장 기본적인 컨비네이션. 제자리 컨비네이션 할 때는 무조건 차고 나서 자기 밸런스 돌아오는 걸 집중해야 됩니다. 차고 나서 이게 들어이거나 차고 나서 스탠스가 일자 되는 사람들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차고 나서 다시 올라가 돌아, 돌아. 킥 들어가면 펀치를 대충 쳐. 펀치 정확하게 치고 나서 흔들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나, 하나, 둘, 반대쪽 잘 안, 더 안 되니까 신경 쓰십시오. 알겠습니까? 하나, 둘, 둘, 들어가서 간다. 자, 반대로 앞 치고 one 치고 손 당겨 동시에 이 발, 이 손을 회수하면서 앞발 로우 킥. 쉽죠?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회전력이 아니라면 따로 먼저 이렇게 이렇게 되지 않아요. 넣고 넣은 손을 당겨 동시에 자연스럽게 따라 따라 들어가시죠. 그렇습니까? 앞발 로우 킥. 하나, 앞발 로우 킥. 그렇죠? 둘. 한번 하면서 발찰 때 항상 접어서 가지고 하시고 있습니다. 빨리 빠르게 찬다고 막 의식하니까 차다보고 이렇게 이렇게 찬다 이렇게. 습관을 무조건 접어서 생각하십시오. 넷, 다섯, 일, 올라가서 찬다. 그렇죠. 반대쪽은 문제가 있죠. 투 왼손 왼손이니까 왼손을 대충 치고 앞발로 찰나거든요. 그러니까 차나 주고 나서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다시 하나, 둘, 둘, 올라가서 좋습니다. 일단 바로 어, 한번 걸어주십시오. 방금 두 개를 미스 시켜서 마지막 스탑 가겠습니다. 알겠습니까? 두 개 미스 시키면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했죠. one, two 상단에 차원에서 바로 이렇게. 알겠습니까? 있죠? 준비.
오스
준비. 하나. one, two 상단에 차원에서 바로 앞으로 이렇게. 됐습니까? 밸런스 차이죠. 그래도 좋은데 제자리 컨비네이션 연습하면 좀 좋아하거든요. 제자리 컨비네이션이 밸런스 잡기 진짜 좋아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 자리 그대, 그대로에서 원래 자세를 돌아오라 놀아주시. 오케이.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제자리에 계속 한번 해주시죠.
오스 오스
그러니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걸 좀 연습할 필요 있습니다.
오스
스텝을 주지 않았죠. 스텝을 주지 않았는데 차원에서 계속 이렇게 차원을 계속 앞으로 가는 게 밸런스가 틀리다 소리죠.
오스 오스 오스
다시 상단에 앞으로 이렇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바로
오스
다시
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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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스
자, 준비. 하나.
됐어. 큰일 날 뻔했다. 바로 좀 시간 들고. 그러니까 시선이 계속 이렇게 되죠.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가 안 보이니까 동작이 계속 커져.
삼십 초 전.
하나, 하나, 자, 셋, 좋습니다. 셋, 자, 준비. 하나.
이게 동작이 크다 크게 하시는 거 아주 이게 하시고 아, 손을 크게, 크게 안 하셔도 돼요.
아, 허리를 틀고 이걸 짠 하고 내리는 느낌으로.
그냥 이
마우스.
지름이네.
아.
십 초 전. 강릉시 오시면 제가 앞에서 저도 자세히 몰라가지고.
아우, 어서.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항상 빈틈이 제일 위험해.
어서. 아, 이거 들수록 오랜만에 맞는
네, 들으면 장사 없습니다.
어서, 어서.
자, 셋,
이게 올려치기가 지름이잖아요. 제가 보니까 올려치기 탁 나가고 이게 보통 지금 올려치기로 명치를 지배하잖아요. 이 원 나간 거 그대로 그냥 네. 동작이 서로 어깨를 보고 Kumite 하다 보니까 이 하는 순간 탁 막아버리는 거예요. 근데 네, 이런 네, 그냥 지르는.
십 초 전.
방금 좋은 그림 하나 나왔는데 나는 맞고 때리고. 가지고, 자, 셋, 자.
오, 오, 감사합니다.